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상품 등록을 다 했으니까 우리가 테마 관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좌측에 있는 스토어 전시 관리 눌러주시고요. 스마트스토어 피씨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상단에 이렇게 테마들을 설정하실 수 있는 란이 나옵니다. 자, 우선 이 테마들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최소 다섯 개 이상의 상품을 등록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아닌 경우에는 기본 템플릿이라든지 딱 두 가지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품을 다섯 개 이상 등록을 하였을 경우에 한해서 상단에 이렇게 테마를 설정하실 수 있는 란이 나오겠습니다. 자, 우선 하나씩 클릭해서 어떤 테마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트렌디형 보이시죠? 자, 그리고 트렌디형 다음에 스토리형 같은 경우에는 트렌디형의 확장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글자가 많은 것들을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트렌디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큐브형 있죠. 자, 그리고 심플형이 있습니다. 사실상 큐브형과 심플형은 크게 차이 없습니다. 트렌디형, 스토리형 요 두 개가 유사한 것처럼 큐브형과 심플형이 두 개가 유사한 테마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저는 트렌디형과 심플형 두 가지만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참고로 저는 심플형을 선택하고 어, 사용을 계속 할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사용하신다면 트렌디형이나 심플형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심플형이 좀 더 보기 편하고 이미지가 깔끔하다라고 생각해서 요 심플형을 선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하단에 적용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완료됐다라고 하면은 우측 상단에 배경관리 버튼이 있습니다. 저는 심플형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상단의 배경 이미지들을 클릭해서 보시면은 우리가 적용하고자 하는 심플형의 이미지 색상이라든지 포인트들이 변경됩니다. 단순하게 그냥 이쁜 색상 선택하는 것도 좋지만요. 의류 같은 경우에는 계절이라든지 다양한 그 포인트들, 여러분들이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들의 포인트들을 선택하시고 그에 맞는 색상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우선 깔끔하게 black and 회색이죠. 화이트가 아니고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고 하단에 가셔서 적용하기 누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레이아웃 관리라는 게 있습니다. 레이아웃 관리 가시면 우리 상품 그룹이라든지 우리가 상단에 노출시켜주는 이미지들을 보여주는 형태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좌측에 있는 대표 이미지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우리 홈페이지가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이런 내용들이 없습니다. 당연하죠. 안 했으니까요. 자, 이렇게 우리가 상품 그룹들이 어떻게 꾸며져 있고 카테고리는 어떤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일반적인 상품들은 어떻게 등록하는지에 대해서 앞으로 차근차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현재 레이아웃이 있다 정도로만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에 여기 메뉴 좌측 또는 메뉴 우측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우리가 만약에 왼손잡이 전용 쇼핑몰을 한다라고 하면은 왼손잡이에게 편한 레이아웃을 선택해서 제공하면 좋겠죠. 그리고 우측에 있는 여기 상품 그룹 일, 이, 삼, 사 뭐 랭킹 상품 등을 이렇게 삭제를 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삭제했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들어오셔서 이 체크가 해제된 걸 체크해 준 다음에 적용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특이사항 없이 잘 적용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등록 완료해 주시면은 끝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쉽고 간단하죠. 이런 것들은 뭐 삭제한다고 해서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대신 상품 그룹 일 번에 우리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롤링 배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 롤링 배너를 다시 등록해야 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삭제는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이렇게 위치를 조정한다라는 이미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스마트스토어 센터를 꾸미고 그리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상품 판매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는 신대표가 될 거고요. 가능하다면 상품 추천, 그리고 어떤 상품들을 구축해서 어떻게 판매하고 어디에서 상품을 가지고 오는지도 계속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너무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